그러면 오늘은 김기춘 씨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김기춘 씨야 뭐 유명하신 분이죠. 기춘대원군. 김기춘 씨에 대해서 뭐 할 얘기가 많지만 우선 간단하게 이거 좀 정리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김기춘 씨가 뜨면 뭔가 사건이 벌어졌어요. 빨갱이를 만드는, 간첩을 만드는 그런 사건들이 여러 개 김기춘 씨가 등장하면서 일어났는데요. 지난 5월 달에 나온 책이 있습니다. 김기춘과 그의 시대, 위험한 법기술자의 반면교사 현대사, 김덕년 지은. 이 책을 중심으로 김기춘 씨가 떴을 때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하는 걸 간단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물론 지금 그는 79세의 고령이지만 그간의 그의 활약상을 볼 때는 이 사람이 있을 때하고 없을 때는 분명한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청와대도 그렇고. 김기춘 씨가 청와대 비서실장으로 들어가기 전하고 후는 분명히 달랐어요. 너무너무 달랐어요. 이 책은 김기춘 씨의 전성기를 세 가지로 나눠요. 전성기 1이 고 박정희 대통령의 유신시대, 2차 전성시대가 검찰총장하고 법무부 장관을 맡았을 때예요. 3차 전성기가 이제 박근혜 비서실장 들어갔을 때죠. 유신은 1972년 10월 27일 날 단행이 되죠. 박정희 대통령에 의해서. 한국 역사상 가장 무식하고 잔인하고 한 헌법이 유신헌법인데, 유신헌법 제정이 1차, 2차, 3차 단계로 비밀스럽게 진행이 됐는데, 그 2차, 3차 단계에 실무 총책으로서 김기춘 씨가 관여했다는 것이 여러 사람들의 증언이에요. 그러니까 유신헌법이 발표되기 한 달 전에 박정희 대통령을 만났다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드러나죠. 김기춘이 뜨면은 뭔가 일이 벌어져요. 물론 유신헌법은 그 전에 준비한 사람이 있은 거예요. 뭐 신직수라든지. 하지만 저는 한 달 전에 김기춘이 박정희 대통령을 만나서 한 달 뒤에 발표가 되고 세상이 뒤집어졌다 하는 거죠. 김기춘 씨는 1974년 9월 달에 중앙정보부 대공수사국 부장이 돼요. 간첩을 잡고 또 뭐 필요하면 간첩도 만들고 그런 데죠. 지난번에 예를 들어서 유우성 그 서울시 간첩 사건, 그때도 그런 경우에도 대공수사국이 관계가 되죠. 김기춘 씨가 74년 9월에 중앙정보부는 지금의 국정원의 옛날 이름입니다. 중앙정보부 대공수사국 부장이 된 다음에 한 1년 좀 지나서 1975년 11월 22일에 신문 일면을 뒤집은 사건이 일어나죠. 뒤덮은. 그게 바로 학원 침투 북괴 간첩단 사건이라는 거예요. 북한이 학생들을 간첩으로 포섭했다 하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많은 학생들이 잡혀 들어가고 고문당하고 평생을 망가지고 그러죠. 그러니까 이거 똑같아요. 하여튼 김기춘 씨가 중앙정보부의 대공수사국 부장이 된 다음에 한 1년 남짓이 지나가지고 엄청난 사건이 터진다는 거예요. 학원 침투 북괴 간첩단 사건이라는 게. 그 다음에 김기춘 씨는 1991년 5월 26일 날 법무부 장관이 돼요. 또 법무부 장관이 되자마자 그 유명한 강기훈 유서 대필 사건이 일어나죠. 김기설이라는 사람이 자살을 했는데 이 사람은 대학을 안 나와서 자기 자신의 유서도 쓰지 못하고, 그런데 강기훈이라는 그 대학생이 유서를 대신 써줬다. 굉장히 이게 폐륜적이다, 공산주의에. 그래서 이 친구들은 사람을 이렇게 자살하게 만들고 그러면서 그 자살을 죽음을 이용한다, 운동을 위해서 하면서 그 아주 질 나쁜 그런 사람으로 만드는데, 하여튼 이 사건도 1991년 5월 26일 김기춘이 법무부 장관을 임명되자마자 바로 유서대필 조작 사건이 속도를 내게 된다는 거예요. 관계가 없다고 할 수 없죠. 또 김기춘 씨가 어떤 직책을 주거나 했을 경우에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하는 것을 잘 보여주는 거는 2013년 8월 그 박근혜 비서실장이 되면서예요. 그 2013년 8월 김기춘이 청와대 비서실장에 임명된 직후 딱 2주 뒤인 8월 28일 국정원은 통합진보당 이석기 의원의 자택과 사무실 등 10여 곳을 대상으로 압수수색을 실시했다. 난리가 났죠, 그때. 무슨 밥솥 폭탄을 만든다나 뭐 그래가지고 내란 선동 뭐 했다고 그래가지고 이석기를 잡아놓고, 그리고 결국은 1년 남짓 지난 2014년 12월 19일 박근혜가 대통령 당선된 날이죠. 12월 19일에 맞춰서 통합진보당을 해산시켜버리죠. 이 전체 과정, 그러니까 비서실장이 된 2주 뒤에 바로 이석기를 잡아놓고, 그래서 그걸 근거로 통합진보당을 해산시켜버리고, 그리고 그 해산 결정을 내리는 헌법재판소의 결정도 12월 19일 날 마치도록 한, 그게 사실은 이 전광석화로 이루어지는 이 모든 과정에 김기춘 씨의 입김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전력을 가진 사람이에요. 이렇게. 물론 김기춘 씨는 미스터 법질서라는 그런 좋은 별명도 갖고 있지만, 이 사람의 진면목은 1992년 그 14대 대선 김영삼 대통령이 당선된 이때 그 초원복집 사건 때 이 사람의 진면목이 드러나죠. 이때 초원복집 사건이라는 거는 그 부산 지역 기관장들 모아가지고 우리가 김영삼 대통령이 되게끔 영남 그 지역주의를 불러내야 한다 하면서 그런 작전을 짠 모임이었는데요. 이게 녹음이 되죠. 비밀리에 녹음이 돼가지고 공개되는데, 여기서 이제 김기춘 씨의 진면목이 드러나죠. 겉으로는 미스터 법질서, 영리한 사람, 대단한 사람, 깨끗한 사람, 이런 평가를 받지만, 사실은 여기서 보면 아주 저질스럽죠. 지방 감정을 조장해야 된다. 안 그러면 전부 다 영도다리에 빠져 죽어야 된다. 등등. 그리고 언론인들을 주물러라, 돈을 줘서 쥐약을 먹여라. 이런 참 비열한 그 면모를 그야말로 그대로 보여주죠. 김기춘 씨에 대해서 간단히 짚어봤는데요. 이 사람이 떴다 하면 뭔가 사건이 일어나는 거예요. 빨갱이 아닌 사람을 빨갱이로 만들고, 간첩 아닌 사람을 간첩으로 만들고, 이런 사건이 일어나게 만든 사람이었어요. 그런 면에서 간단히 정리해봤습니다.